행여, 오늘은 인도 여행을 끝내고 이제 말레이시아로 넘어갑니다. 한 20시간 동안 걸릴 것 같은데 한번 열심히 이동해 볼게요. 따라오세요. 네, 저는 이제 바라나시에서 떠나서 공항으로 가는 우버 오토바이를 불렀습니다. 네, 우버 오토바이 불러서 탔고요. 한번 다른 나라로 새로운 여행을 시작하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고요. 이제 떠나려니까 뭔가 조금 아쉬운 감정이 그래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인도를 떠날 때 되면 너무 후련하고 기분 좋을 줄 알았는데 그러기보다는 뭔가 조금 좀 그래도 좀 그리움이 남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네. 그래서 지금 가는데 갑자기 많은 생각이 들면서 눈에 많이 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인도를 내 눈에 많이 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로 시원섭섭하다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것 같아요. 뭔가 이제 떠나서 시원하지만 뭔가 이 느낌이 조금 그리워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너무 즐거웠고 이번 인도 여행 다음에 오게 될진 또 몰라요. 하지만 즐거웠다는 거. 예, 인도에 많은 친절한 분들이 있었는데 그분들께 모두 감사드리고, 예, 용혜형 정말 감사드렸습니다. 레에서 정말 즐거웠고요. 레에서 용혜형이 챙겨줘가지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비행기가 delay가 됐습니다. 한 3, 40분 정도 됐는데 더 delay만 안 됐으면 좋겠네요. 근데 상관이 없는 게 어차피 아메다바드에서 11시 50분 비행기여가지고 시간이 좀 많아요. 그래가지고 여유롭긴 합니다. 거기 가가지고 밥 먹고 호치민 공항 가서 호치민에서 이제 말레이시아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좋다. 기다렸다 이따 타도록 할게요. 네, 드디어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비행기 타러 가고 있는데 갑자기 비가 엄청 와요. 그래가지고 연착된 건지 모르겠네. 그래서 지금 이제 첫 번째 비행기를 타고 다른 지역으로 넘어갔다가 호치민 들렸다가 호치민을 쌀국수 먹고 이제 말레이시아로 넘어갑니다. <laughs> 열심히 열심히 가볼게요. 예, 저는 이제 아비다바드? 아비다바드?
아마다바드에 도착해서 지금 터미널 2로 이동하고 있어요. 터미널 2 여기 셔틀버스가 있어서 셔틀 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서 공항에서 밥도 먹고 하면서 기다렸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인도는 국내선과 다르게 국내선은 체크인을 시간이 따로 정해져 있는 거고 티켓만 있으면 막 들어갈 수 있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국제선은 이제 비행기 뜨기 3시간 전부터 체크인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밖에서 여기 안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따가 체크인 시간 되면 그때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따 봐요. 예, 체크인 시간이 됐는데 너무 까탈스러워요. 지금 7kg까지 되는데 제가 가방이 8.4kg예요. 그랬더니 가방 안 된다고, 안 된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긴 옷, 긴 바지로 갈아입으려고 합니다. 예, 이따 봬요. 옷 갈아입고 아이패드도 빼가지고 무게를 줄여가지고 지금 이제 티켓을 받았습니다. 티켓을 받았고 무슨 말 하려 했는데? 아웃 티켓 없어서 티켓을 안 주려 하길래 내가 얼마나 여행할 줄 알고 아웃 티켓을 끊냐 이렇게 따지니까 그냥 티켓을 발행해 줬어요. 전 이제 immigration을 통과하고 이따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불과 바라나시 출발할 때까지만 해도 뭔가 아쉬움이 있었는데 공항 와가지고 막 새치기 하는 사람 보고 하다 보니까 질리네요. 확실히 질려요. 새치기가 여기는 그냥 일상이고 줄이라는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시민의식을 욕할 게 아니라 그냥 모두가 그렇게 하니까 여기 문화인 것 같다고 생각하고 넘기는 게 제일 나은데도 기분이 나쁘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안전하게 출국 심사를 끝내고 들어왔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조금 기다렸다가 비행기를 한 3, 4시간 있다 타면 되니까 소변도 보고 여기서 밥도 먹고 하면서 시간을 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11시 20분이 됐고 드디어 이제 탑니다. 저는 이제 베트남에서 쌀국수를 먹기 위해서 밥을 거의 안 먹었어요. 네, 이제 빨리 가가지고 타가지고 도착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전 베트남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각이 7시네요. 7시. 원래 보통 시간보다 30분 늦게 도착했고 저는 이제 또 이제 환승센터 가서 환승해서 이동해야 됩니다. 또 이 베트남에 온 김에 쌀국수도 한번 먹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transfer 왔고요. 이제 밥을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레스토랑이 있는 곳으로 가서 지금 벌써부터 쌀국수 향이 진하게 나기 시작해요. 쌀국수를 한번 시켜서 먹어볼게요. 이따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와, 찍지도 않고 먹을 뻔했어. 너무 배고파가지고 순간 이성을 잃었습니다. 아, 너무 배고프다. 한번 먹어봐야죠. 먹어보겠습니다.
왜 고수가 안 들어간 느낌이지? 맛은 있는데 고수 양이 적네요. 이게 17,000원짜리거든요. 공항에서 먹는 거랑 엄청 비싸요. 근데 밖에 나가서 먹을 수가 없으니 이 가격에 먹어야지 어떡해 라는 생각으로 먹고 있는데도 비싸네요. 진하다. 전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말레이시아에 도착했습니다. 빨리 <laughs> 숙소 잡고 쉬고 싶어요. 완전 기절이야, 기절. 지금 12시간 넘게 이동했네요, 오늘. 어제 출발부터 하면 12시간 넘게 이동 중입니다. 빨리 이제 출국 심사하고 오도록 할게요. 뭐 작성할 거 있는지 그걸 모르겠네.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신기하네요. 여기는 입국하고 나서 또 버스를 타고 immigration을 받으러 다른 건물로 이동한다고 합니다. 신기하다. 저는 직진만 하면 될 줄 알고 계속 직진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빨리 immigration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5로 갈게요. 아주 간단하게 입국 심사까지 끝내고 지금 ATM으로 돈 뽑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차피 수수료 많이 물 거 그냥 한 번에 많이 뽑아가지고 한동안 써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저번에 10,000원인가 뽑는데 수수료가 거의 5,000원 정도 나왔었거든요. 그냥 잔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네, 지금부터 버스 타러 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버스 타러 가는 방법은 이 출국장에서 나와서 한층 내려가야 돼요. 한층 내려가서 가는 건데 제가 헷갈렸으니 분명히 헷갈릴 분들이 몇 분 계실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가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여드려야지. 나오셔서 한층 내려가세요. 자, 여러 번 수소문 한 끝에 알아냈습니다. 일로 내려가셔서 레벨 1, 1단계 일로 내려간다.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가셔서 저기 가서 한층 더 내려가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와서 일로 내려가면 돼요. 이렇게 내려가셔서 타면 됩니다. 티켓을 사고 타면 되는 것 같아요.
저기서 티켓을 사면 될 것 같습니다. 배차 간격은 20분에서 30분 정도 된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딱 버스 터미널이 돼 있네. 저는 이제 티켓을 저기서 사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센트럴까지 가는 버스를 예약했고 4,500원입니다. 가격은 되게 괜찮죠. 센트럴까지 가는데 1시간 넘게 탄다고 하는데 에어컨도 시원하다고 하고 이따가 타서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는 드디어 버스 타고 이동합니다. 센트럴에서 어디서 내려줄지 몰라가지고 제발 가까이 내려줬으면 좋겠어요. 멀리 내려주면 버스, 지하철 타고 또 가야 돼요. 근데 나 배고파. 나 어제 저녁에 먹었구나, 밥을. 뭐 배고플만 했었네요. 네. 아, 너무 좋다. 이동해 볼게요. 네, 저는 이제 버스에서 내렸는데 이제부터 숙소까지 가는데 또 1시간 걸려요. 아, 숙소가 저렴한 이유를 알겠어. 숙소가 저렴한 이유가 확실합니다. 도심 쪽에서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도 어차피 오늘은 쉬기로 마음 먹었으니까 잘 가서 이따가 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좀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이동해야 되니까 여기 한번 지하철이 뭐 특이한 점이 있거나 그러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티켓을 끊고 들어왔는데 아, 너무 만족스러워. 왜? 너무 깨끗해요. 그냥 깨끗한 것만으로도 진짜 만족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인도 덕분이죠. 또 이렇게 생각해보면 이런 거에 소중함을 느끼고 당연한 것에 소중함을 느낀다 라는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게. 길은 당연히 깨끗하고 똥이 바닥에 없어야지 당연한 건데 이거에 감사함을 느끼고 행복함을 느끼고 있어요. 너무 좋아. 제발 바닥에 똥만 없어라 라는 생각으로 왔는데 너무 깨끗하다. 쿠알라룸푸르가 이렇게 좋은 도시인 줄 몰랐습니다. 그리고 이거 가격은 지하철 타는데 2. 잠깐만요. 2.6이었어요. 2.6이면 말이지요. 열차 들어오나 보다. 2.6이면 진짜 저렴해요. 744원. 그렇게 막 엄청 저렴하지 않은데 그래도 퀄리티를 따졌을 때 엄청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열차 내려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지하철에서 내렸습니다. 인도 여기 말레이시아 느낌을 전체적으로 보면 되게 여러 나라가 짬뽕된 것 같습니다. 사람들 봐도 동양인도 있고 뭐 인도처럼 생긴 사람도 있고 되게 여러 인종들이 섞여 있고요. 그리고 뭔가 느낌으로 봤을 땐 일본 느낌도 있어요. 되게 특이하다. 나라 자체가 여러 가지 느낌이 짬뽕돼 있는 느낌입니다. 쭉 보시면 일본 느낌도 있죠. 그리고 최고 장점은 길이 엄청 깔끔하고 질서가 있고 클락션 소리가 안 들리고 편의점이 있습니다. 아, 최고의 장점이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모든 게 짬뽕돼 있어. 이거 보면 일본 같기도 하고 뭐 어디 보면 뭐 근데 살짝 한국이랑도 비슷하고 대도시라 그런지 여러 가지 느낌이 엄청 짬뽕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계속 발전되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아까 중앙 봤을 때, 중앙 지역 갔을 때 뭐라고 해야 돼? 그런 게 좀 많았어. 뭐야? 새로 짓고 있는 건물들? 그런 게 되게 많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부터 1시간 좀 넘게 걸어가야 되는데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여기가 오늘 제가 묵을 숙소입니다. 연락이 안 돼서 밖에서 20분 넘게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이제 연락됐어요. 바지 오줌 지릴 뻔했어요. 지금 계속 오줌 참고 있는데 빨리 만나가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Help yourself if you're really hungry. Eat the cake, have the biscuits.
Okay, thank you. 오늘 제가 묵을 숙소입니다. 제가 묵을 숙소인데 되게 괜찮아요. 이따 수영장도 있다고 하니까 수영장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자고 있구나. 네, 수영장도 이따 보여드릴게요. 네.